앞에서 살펴본 전자기력의 밀도는 이러한 결론을 얻었는데요. 그러면 이번에는 이것의 물리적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이 전자기력은 의 밀도는 체적이 있는 물체에서 한 지점에서의 힘인 것을 볼 수 있는데요. 그런데 이것이 이 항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응력 텐서에 발산한 벡터가 이렇게 작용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일반적인 부분이기 때문에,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어떠한 양이 시간에 대해 변하는 것이 작용한다는 의미로 볼 수가 있네요. 그리고 이것이 시간에 대해서 변하는 양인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. 그런데 이 힘의 밀도라는 것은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형태가 같아지는 경우는 운동량의 밀도의 경우에 해당하는 형태입니다. 그러면은 이것은 전자기적 운동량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. 그러면 전자기적 운동량은 이렇게 이런 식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
그런데 이 앞에 있는 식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렇게 출발을 해서 이 식에 대해서 어떻게 응력 텐서로 만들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거였습니다. 그러니까 이 힘 자체만이 있다라고 전제를 해놓은 상태에서 출발을 한 결과 이런 결론에 도달을 하는 거였는데요. 그런데 이 전자기력이지만 이것은 어떤 이 전하에 운동하는 경우에 이 전하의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는 역학적인 전자기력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것도 역학적인 운동량을 변화시키는 힘이었던 셈이죠. 그런데 이 역학적인 힘이라는 것은 응력 텐서의 발산에서 전자기적인 힘을 뺀 형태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은 역학적인 힘의 밀도가 일반적인 것이 아니라 이 맥스웰 스트레스 텐서를 발산한 것이 일반적인 힘의 형태이고, 역학적인 전자기력과 전자기적인 전자기력을 합한 형태로 나타나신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상당히 새로운 결과를 확인하게 되는 것인데요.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볼 수 있는 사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
점전하가 이쪽으로 운동을 하고 있고 마찬가지 이쪽에 같은 극성의 점전하가 활동을 하고 있다고 보면은 이 전하에 의해서 발생하는 자기장은 이 지점에서는 이 방향으로 작용을 합니다. 그리고 또 이 전하에 의해서 이 지점에서 발생하는 자기장은 또 이 방향으로 작용합니다. 그러면은 자기장에 의한 힘은 이것과 또 이렇게 되는데요. 이 방향이고, 이 방향이군요. 자기장에 대한 힘은 서로 어쨌건 서로 수직한 방향으로 방향이 반대가 되지 않습니다. 그거는 잘 생각해보면은 작용과 반작용이 성립을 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. 이것은 순수하게 여기 앞에서 봤던 것처럼 역학적인 힘이 작용하는 것을 봤을 때는 작용과 반작용이 성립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느냐 라는 의문이 자연스럽게 남게 되는데요. 이것으로 인해서 설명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역학적인 힘 같은 경우는 작용 반작용이 성립하지 않지만 거기에 전자기적인 힘 같은 경우는 그것이 발생을 하면서 서로 작용과 반작용이 성립할 수 있도록 힘이 작용하게 됩니다. 따라서 그 일반적인 전자기력은 이러한 스트레스 텐서를 발산하는 형태가 된다는 것으로 그런 실질적인 사례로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.